안녕하세요. 부기런TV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내 이름은 나락. 너 흰커바 반갑다.
<laughs> 와, 개 똑같네?
너 흰커바 칭찬은 정말 고맙구나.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와, 개 똑같다.
고맙구나. 너같이 호응 좋은 친구를 찾고 있었다. 정말 고맙다.
와, 개 똑같은데? 짤, 쇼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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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짤.
녹디 버로우가 있구나. 다운이다.
야, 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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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쓰리깡이다. 쓰리깡에 있다.
아, 쇼, 쇼. 아, 쇼.
너 흰커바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와, 개 똑같다, 근데.
고맙다.
목소리 그래 그런 건가?
아니 원래 목소리 이런데?
아이씨. 야, 아, 원래 목소리 약간 경박스러운데?
너 흰커바 경박하다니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야, 계속 그 목소리를 해야겠다, 너.
알겠다.
아, 웃기네. 와, 이걸 졌어? 이걸 진다고? 오, 야.
살짝 불안했구나.
반응 뭐야? 반응 뭐야?
나보다 조금 느리구나.
유튜버야? 오. 아, 벙커. 벙커스나.
너 얘들아. 돼질 뻔했구나. 내가 왼병 낚시를 해보겠다. 머리 녹이 있다. 반피다.
뭐야? 너 많은데? B 하나 더 있네. 4기. B 4기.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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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4기 하나 있고, 4기 하나 있고, 컨디. 4기 컨디, 4기 컨디. 오, 나이스.
너 가소가 조금 치는구나.
잘하노.
너 흰커바, 넌 잘하는 성대모사 없느냐?
<laughs> 그런 거 없어. 개 잘하네. 아, 씨, 또 죽었네.
그만 좀 죽어라.
비설대, 비설대, 비설대 짤.
Last A였다.
아까 롱이었어. 에롱, 에롱. 에롱, 에롱. 머리 조심. 사운드.
1문이다.
아. 와, 까비.
역시 최강동물은 고래구나. 바다 생물이지만 포유류지. 역시 대단해.
계속 그러고 게임해?
공 좋으면 이러고 게임한다. 삼겹살 반피다.
오, 짤. 에롱 짤.
녹디 필이다.
이부?
조도바 반피다.
피설?
녹디 필이다.
피설한다. 어, 있다.
백창이
이창. 아, 씨. 핵창이었는데. 얘들 모르잖아.
라플 반피다. 이래서 보이스톡을 해야 한다.
그니까.
인정하는 부분이냐?
<laughs> 인정하지. 빨리 해봐.
머리통이 날아갈 것 같구냐?
<laughs> 머리 있다. 오, 나이스. 나랑 빨리 브리핑 해줘.
브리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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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핑.
아이씨. 오, 씨.
설하다가 뚝배기 깨진다.
서로를 한다고? 오, 나이스. 봤다. 아. 오. 잘하누.
조금 치는구나.
야, 버스인데, 완전?
윙커비가 확실히 못하긴 하는구나.
<laughs> 씨. 아니야, 잘할 거야.
잘할 건 아니다. 못한다.
<laughs> 씨.
잘.
너 흰커바.
방패 뭐야? 방패 뭐야? 방패 뭐야?
너 흰컵이 각성했구나.
방패 있는데? 쟤네? 잠깐만, 방패 있어. 아, 방패. 나이스.
볼에 있다.
아, 홀. <gasps> 뭐냐? 아, 뭐야?
아다리가 조금 안 맞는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설대에 장박혀 컨디로 넘어갔구나.
<laughs>
못 본 것 같.
웃기네.
내 생각엔 3mm 컨디에 앉아있다.
와, 쟤는 바딘가?
핵이구나.
핵이네. 바디네.
<laughs>
바디네, 저거.
Touch my body.
어?
큰일 났다. 우리 팀 에이스가 죽었다.
자, 내가 에이스야.
큰일 났다.
아, 씨. 큰일 났네. A 비워도 되나, 이거?
안 된다. 볼 둘이다.
짤.
볼 둘이다.
아, 씨.
흰커바, 내가 왔다. 조금만 기다려다오.
아니, 씨. 언제 와?
흰커바, 내가 왔다.
아니, 언제 오냐고.
내가 돌아왔다. 너 흰커바, 죽는 거 아니냐?
아, 안 죽어. B 뚫린 거 아니냐?
미롱한테 죽은 거다.
아, 짤.
에이, 혼자 봐라.
혼자 보라고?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아, A 둘, A 둘, A 둘, A 둘. 오, 씨.
거기서 뽕을 던지냐?
너 흰커바, 너의 희생이 정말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아, 수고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